에이, 그런 초단타 매매가 어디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 것은 진짜 운이 좋은 사람한테 한번 걸리는 것 뿐이지 매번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기 십삼만 원이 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이 십삼만 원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입찰 보증금을 넣으면 낙찰이 되면 일종의 보증금 성격을 가지는 계약금으로 전환됩니다. 한 달 정도 돼서 이 돈이 백만 원이 조금 넘는 돈으로 돌아온다면 입찰해 보시겠어요? 아니면 안 돼 하면서 그냥 포기하시겠습니까? 부동산 경매에서 이런 초단타 매매, 일명 단타라고 하는 것을 잘 믿지 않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어느 정도 물건을 보는 눈썰미가 있어야 되고요, 협상을 하는 협상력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런 물건 자체가 처음부터 짠 하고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그런 것을 알아보는 눈썰미, 안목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초단타 매매에서 이익을 얻을 때에는 직접 이해관계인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앉혀서 설득력 있는 매수 방법을 제시하고 또 이해관계인의 조건을 조율하는 그런 변수에 대한 대응력이 좀 있어야 돼요. 따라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협상력도 중요하지만 이해관계인이 이 물건을 다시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가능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평소처럼 잠 못 자가면서 경매 물건을 싹 다 훑어보던 그런 날이었어요. 단타가 가능한 레이더망에 딱 하고 걸린 녀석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지분경매였어요. 지분경매는 바로 소유권을 취득하더라도 소유권이 나누어진 형태로 있기 때문에 곧바로 일반 매매로 매도를 진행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어요. 반대로 공유자들이 사용하고 있거나 필요하다면 낙찰자의 지분을 매수할 수밖에 없는 그것이 바로 지분경매이죠. 그래서 지분경매가 이런 단타족에게 좋은 타겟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한 가지 더 팁을 보태자면 공유자의 구성 비율이 부모 자식이 같이 공유하고 있는 지분 구성을 제일 첫째로 칩니다. 자녀들이 빚 때문에 내놓은 땅 지분을 대부분 부모님과 형제들이 해결을 하는 거죠. 이런 지분 물건을 아유 골치 아프다고 하면서 다들 피하잖아요. 그래서 경쟁이 아주 낮습니다. 어떤 때는 경쟁 그 자체가 없어서 응찰자를 기다리는 때도 있거든요. 이런 특수물건의 촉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익히고 경험을 쌓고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나름 예민하고 날카로운 촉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이 바닥의 꾼들은 다 그렇게 성장 과정을 거칩니다. 지분 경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공유자의 지분 형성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좀 따지게 되면 직감적으로 아, 이 물건은 공유자가 사야 한다, 공유자가 활용할 수밖에 없다, 이런 감각이 좀 생깁니다. 또 현장 임장을 가거나 등기부 등본을 꼼꼼히 분석해보면 아, 이 물건은 공유자가 관심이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 이거 낙찰만 하면 쉽게 돈이 될 수 있다, 이런 거는 공유자와 협상하면 이익을 빨리 뽑을 수 있다, 이런 감이 좀 옵니다. 그래서 지분경매가 저렴한 낙찰가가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낙찰 후에 펼쳐질 복잡한 절차와 또 공유자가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하는 공유자 우선 매수까지 생각하면 솔직히 좀 복잡하죠. 그런데 우리 회원인 낙찰자는 처음부터 이런 복잡한 과정을 다 염두에 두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 과감한 방법으로 공유자에게 이 땅을 넘기려는 계획을 치밀하게 짜서 출구 전략을 만들었죠. 하하, 예상대로 유찰이 많이 되니까 누구든 관심을 갖게 되더군요. 그날 입찰장에 경쟁자가 딱 한 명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두 명의 응찰자 중에 한 명으로 선정된 우리 회원은 입찰 보증금 십삼만 육천육백 원에 그 땅의 지분을 매수할 최고가 매수인 지위를 얻게 되는 거죠. 다들 낙찰받자마자 낙찰자가 지분 정리하려고 바로 소송 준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고, 저거 협상하려면 만만치 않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꽤 있었죠. 아니면 어디를 잘라서 저 땅을 가져가야 될 것인가, 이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에이, 또 골치 아픈 거 물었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하지만 낙찰자는 바로 이해관계인을 찾아가 협상을 벌일 계획을 이미 세워두고 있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빠져나온다, 이것을 일차적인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멋지지 않나요? 그렇지만 모든 일이 결과가 있다라고 해서 과정이 순탄한 것은 아니잖아요. 소송이요, 때로는 그 소송 이긴다는 확신이 있어도 시간 낭비, 돈 낭비가 될 때가 있거든요. 게다가 그 땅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활용 가치를 가득 안고 소중하게 사용하고 있을 텐데 그 땅에 분란을 일으켜서 서로 간에 좋을 거 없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감정 싸움은 무조건 배제하자, 그렇게 출구 전략을 짰습니다. 낙찰자도 좋고 이해관계인도 이득을 얻어서 좋은 그런 윈윈 전략을 세웠어요. 낙찰 후에 바로 그 땅으로 날아가서 직접 찾아뵙기로 마음 먹고 낙찰한 땅으로 향했습니다. 낙찰자가 처음에 공유자나 이해관계인을 만나려고 가면 떨려요. 솔직히 안 떨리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심장이 쿵쾅거리고 괜히 긴장도 되고 얼굴도 빨개지고 뭐 이런 것은 당연한 거예요. 처음부터 긴장 없이 능숙하게 잘 해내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떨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긴장이 되니까 자꾸 이해관계인을 만나는 것을 피하려고 하고 될 수 있으면 다른 쪽으로 풀어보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죠. 익숙해질 것이다, 나는 익숙하면 더 나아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이해관계인이나 상대방을 마주하시기 바랍니다. 낙찰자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당연히 떨렸겠죠. 솔직히 소유권을 가진 건 아니잖아요. 최고가 매수인이라는 지위를 가진 것이고 손에 쥔 것은 낙찰증 하나밖에 없잖아요. 공유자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 화를 낼까? 아니면 할 말 없다고 그냥 도망가 버릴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죠. 그런 생각을 예상하고 그런 생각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는다라고 하면 여러 번 그 상황을 경험해서 익숙해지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은 없어요. 자신이 낙찰한 땅을 쳐다보고 있는데 좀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 오셔서 누구냐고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낙찰자는 얼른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이 땅 주인에 대해서 잘 아냐고 곧바로 물어봤죠.
그분은 그 땅의 공유자와 친척 관계인데 같이 농사를 짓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모두가 예상했던 그 말, 이런 땅 뭐 하려고 낙찰을 받았냐라고 그렇게 되물으셨죠. 준비해간 답변 그대로 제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게 떨어지게 되면 누구라도 낙찰을 받았을 겁니다. 친척인 공유자 입장에서 계속 그 땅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요. 낙찰자는 그 말을 자르지 않고 끝까지 들으면서 자신이 어떻게 그 공유자와 협상을 해야 할 것인지 곰곰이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저녁에 저와 전화통화를 하면서 공유자를 어떻게 설득시킬 것인가, 또 어떤 방법이 가장 공유자에게 유리하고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전략을 짰었죠. 며칠 후에 공유자인 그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는 그 땅이 경매에 진행되는 줄도 몰랐고 또 아들이 그렇게 빚을 진 상황이라는 것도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경매가 진행되고 낙찰자가 나왔다라는 그 사실도 많이 놀라시더라고요. 지금부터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낙찰자가 나왔고 소유권이 넘어가게 생겼고 이 땅을 돌려달라, 낙찰을 취소해달라, 이런 이야기는 현실적으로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거잖아요. 중간에 돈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또 어느 정도의 보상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이 중요한 거죠. 땅은 그 어머니에게 정말 소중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낙찰자도 듣는 내내 좀 가슴 아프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머니, 이 낙찰한 이 땅을 잔금을 내면 모든 것이 끝나요. 차라리 잔금을 포기하고 어머니가 다시 이 땅을 취득하시는 것은 어떠세요? 제가 잔금을 내고 다시 취득하게 되면 취등록세를 또 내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낙찰자가 협상을 역제안하기 시작했죠. 이 땅을 돌려주는 것이 가장 좋은 건데 어떻게 돌려주냐가 문제의 쟁점으로 떠오르는 거죠. 어머니도 그 방법이 좋다라고 하셨고요. 그렇게 되면 입찰 보증금으로 들어간 십삼만 육천 원 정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가 문제가 되는 거죠. 당연히 낙찰자 입장에서는 십삼만 원만 보상을 받으면 된다, 그건 아니죠. 여기에 들어간 시간도 있고 노력도 있는데 그것만 가지고서는 해결이 되지 않죠. 그래서 약간의 위로금을 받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머니도 좀 망설이시는 것 같던데요. 낙찰자가 그 방법이 가장 좋다라고 설득을 하니까 현실적으로 가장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아마 이 위로금이라고 하는 것은 예상치 못하셨던 것 같아요. 굉장히 당황하셨고 그게 될까? 라고 하는 생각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빚 때문에 그렇게 되었는데 과한 금액을 부를 수는 없죠. 말 그대로 그냥 약간의 위로금이에요. 그동안 들어간 시간, 노력 뭐 이런 것에 대한 보상금의 성격이 더 강하다고 봅니다. 결국은 백이십만 원 정도의 합의를 받습니다. 멋지지 않나요? 낙찰해서 수익을 뽑는 것이 한 방에 해결이 됐으니까요. 저는 이 전략이 소송을 통하지 않고 협상으로 끝냈기 때문에 더욱더 멋진 것 같더라고요. 결국 낙찰자는 잔금 납부를 포기하고 백이십만 원을 받고 미납했습니다. 어머니는 가격이 더 떨어지면 입찰해서 소유권을 취득하겠다고 하셨는데 낙찰자도 크게 신경을 안 써서 어떻게 됐는지 몰라요. 이 물건은 나중에 경매가 기각됨으로써 낙찰자의 입찰 보증금 십삼만 육천육백 원은 돌려받았습니다. 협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무슨 일이든 처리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혹시 이렇게 쉽게 처리가 되는 것을 서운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지 몰라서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이런 물건은 소송으로 가게 되면 더 힘들어요. 시간 낭비, 돈 낭비, 그리고 이 낙찰자가 이 지역에 사는 분이 아니면 더더욱 교통 스트레스까지 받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끝나는 것이 최선이라고 봅니다. 협상이 한 번에 이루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밀고 당기고 하는 그런 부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떤 협상이 좋은 것이고 어떤 협상이 나쁜 것이고 그런 건 없어요. 조금 더 유연하게 대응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공감을 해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원하는 방향으로 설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번 일을 경험으로 낙찰자도 꽤 많은 것을 깨달았다고 하더군요. 단순히 저렴하게 낙찰받는 것이 전부 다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고요. 때로는 이렇게 과감한 제안과 이해관계인의 배려를 통해서 수익 창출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이런 물건들을 자세히 분석하고요. 공유자들의 심리적인 부분까지 파고들어서 현장 경험을 좀 익히고 협상 기술을 좀 배워야 되는 거죠. 물론 예측 불가능하고 변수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특수경매고 그러니까 초단타 매매가 가능한 것이죠. 우리 회원인 낙찰자는 이런 복잡한 와중에서도 자신만의 성공 방정식을 찾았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협상 기술 또 이런 초단타 매매 방법 잘 알고 계시나요? 특수경매 하나인 지분경매에 도전해 보시겠어요? 도전해 보시겠다라고 하면 저도 적극적으로 돕겠습니다. 누구나 이익을 얻는다라고 보장은 못하지만 누구라도 시작한다면 지분경매 꿀팁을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